여러분, 리플 정말 중요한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현재 4,000원 근처에서 세력이 윗꼬리로 물량 털기와 눌림을 번갈아 쓰고 있는데요. 여기서만 제대로 잡으면 추가 상승 레리를첫 파동부터 탈수 있습니다. 여기 재단이 중대한 발표를 할 예정이고, 이 내용 올해는 폭발적인 변동성이 나아줄 예정입니다. 따라서 리플 코인 홀더분이시라면 매매하실 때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내용 짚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플 코인 홀더분들. 크립토의 시그입니다. 지금 리플이 4,049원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현재 4,014원 부근에서 좁은 박스로 머무르고 있는데요 일봉 먼저 보시면 가격은 102평선자리인 4,000원대 근처에 붙어있고 위로 5 1이평선과2일이평선이 4,140원대와 4,150원대 겹쳐있습니다 최근 며칠간 몸통이 짧아지며 거래량이 줄어드는 압축 구간이고 아래 사이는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중립입니다. 이어서 4 시간봉 보시면 캔들은 2 1일이평선이 4,015원선 기준으로 옆으로 움직이고 있고 위쪽 50일 이평선과 200일 이평선이 연속 저항으로 눌러 있습니다. 아래로는 4,050이 단기 저점으로 여러 번 지켜졌습니다. 따라서 4,000구간 지지와 4,500구간 돌파해 준다면 6,000원까지 열려 있다고 볼수 있지만 저는 더 높은 구간인 7,000원까지 열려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리플재단 측이 보유한 락업 물량을 해제및 소각하게 따는 일정을 입수 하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이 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 이기 때문에 이 재단문서 같이 보여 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 공식문서들이나 급등 예선 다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상단의 번호로 입장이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 금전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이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문자로 받아보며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 평단가 적어 보내주시면 바로 개인에게 맞춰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락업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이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잠궈두는 거죠 그걸 락업이라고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락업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락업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이 풀릴 수 있다는 건데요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소각을 진행하는데, 소각이라는 개념이 무엇이냐면, 소각이라는 건말 그대로 코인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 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문서는 리플코인재단 측의 공식문서입니다. 여기에는 낙업해제 일정과 소강량, 그리고 재단의 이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문서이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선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을 마스킹해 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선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신 뒤 신청해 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락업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탭 클릭하시고 락업이라고 적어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입장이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되냐, 언제 신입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 그냥 감으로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분 봤었는데 사실 이 투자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이기에 많은 분들은 못해드리고 제가 보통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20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분한분 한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을 그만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연락처로 보유하게신 코인 또는 평단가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기는 상승 예상 코인이 3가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어피트는 세력들의 작전판인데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면 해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졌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하면서 작전이 끝나버려요. 이게 신신당부를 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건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 보시지 마시고 저 시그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